건강 삼육오 포인트 쏙쏙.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을 정리해드립니다.
건강 삼육오 듣고 계시는데요. 케이비에스 홈페이지와 유튜브 케이비에스 콩 그리고 팟캐스트로도 서비스됩니다. 오늘은 설 특집 습관이 건강이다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서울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의 정선근 교수와 함께 운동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 정 교수님, 뭐 앞서서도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운동에 있어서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을 나눈다는 거는 각각이 주는 효과들이 좀 다르기 때문이겠죠.
네. 다르죠.
건강 효과가요?
네네네. 유산소 운동을 하면 일단 심폐기능이 강화되고요.
네.
또 우리 몸에 쓸데없이 들어와 있는 음식물들, 그, 뭐, 당이 높다든지 노폐물일 수도 있고, 사실은 뭐 좋게 쓸 수 있는 에너지원들일 수도 있죠.
노폐물, 어,
밥을 너무 많이 먹었다든지, 고기를 너무 많이 먹었다든지 하는 부분을 유산소 운동으로 잘 태워 없앨 수 있는 것이죠.
음. 아.
어,
그래서 심장, 폐 기능이 좋아지고 뇌졸중을 막을 수 있고 등등 이런 아주 좋은 암도 막을 수 있고 하는 그런 좋은 기능이 되고요. 그다음에 근육 운동은 좀 특별합니다. 근육 운동은 우리 몸의 신체 기능이 결국은 근육 힘을 통해서 나타나니까 근육 운동을 하면서 우리 몸의 기능이 좋아지는 거죠.
네.
남자분들 같으면 골프 칠 때 거리가 많이 나가고.
어, 비거리가 높, 길다 얘기죠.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소에 닦기 힘들었던 숯검정 있는 그런 그 냄비 같은 것도 더 잘 닦게 되고 뭐 그런, 그런 뭐 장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 근력 운동은 좀 심폐기능하고 좀 달리 어떤 그 주는 기능 향상, 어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또 이 나이가 들수록 근데 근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네.
아무래도 뭐 삼십 대하고 사십 대에 또 다르고 오십 대하고 또 육십 대가 또 다를 것이고 또 칠십 대는 더 다를 거고 이렇게 근력이 약해질 텐데 운동이 쉽지 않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특히 근력 운동은요.
네, 네. 네.
나이에 따른 운동법 좀 각 연령대별로 있는지 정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연령대별로보다는 사실은 어떤 몸에 맞는 운동이 중요하고요.
음,
네.
특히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엉덩이 근육을 키울 때 그 스쿼트라는 동작이 있지 않습니까?
네.
스쿼트라는 동작을 너무 깊지, 깊게 앉지 말고 보통 반만 앉는 스쿼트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아.
어,
충분히 엉덩이 근육이 커지고요. 대퇴사두근도 커지고요.
음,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아리 근육 키우는 건 사실 어디서든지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버스 기다리다가 지하철 기다리다가 뒤꿈치 들기만 꾸준히 하면 한 오십 회 정도만 해도 한 삼 주 정도만 해도요, 걸음걸이가 달라집니다.
네. 아. 네.
어, 그러니까 종아리를 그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를 오십 회만 반복해도 삼 주만 해도 그게 달라진다.
내렸다. 네. 네. 네.
와.
지하철 기다리실 때.
어, 아니, 이거 들으시는 분들은 좀 반드시 실천을 해서 그 몸의 변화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노인들의 경우에 이제 노인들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척추 관절 기능에 좀 자신이 없고 좀 이거 하다가 부상을 당할까봐 걱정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분들한테 어떤 조언이 가능할까요?
실제로 너무 많이 걸어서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 더 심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이제 그런 분들은 어떤 잘못된 오해를 하고 계시냐면, 운동을 하는 중에 아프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 아픈 것을 내가 계속 운동을 해서 내 몸으로 이겨보겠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부분이 잘못된 거죠.
어,
운동을 하는 중에 척추 관절이 아프다는 이야기는 그 운동을 통해서 척추 관절에 손상이 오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게 오기 직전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한 시간 반 걸었더니 오늘 아침에 허리가 너무 아파.
음.
그러면 한 시간 반은 과한 것이죠.
어, 그걸 줄여나가야 된다.
줄여나가야 됩니다. 네.
그러면 또 이제 노인분들 중에 만성요통 환자분들도 많으셔서 척추관절에 통증이 있는 분들 또 가만히 쉬어주는 게 보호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래서 그냥 일정 기간 좀 쉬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네.
이건 좀 어떻게 보면 될까요?
만성적으로 척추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사실 확 쉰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진 않습니다.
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걷기가 만병통치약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걷는 동안에 가해지는 척추 디스크에 가해지는 충격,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그 디스크나 관절에 있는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걸로 돼 있어요.
음, 음.
줄기세포 같은 걸. 그래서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걔네들을 활성화는 시키되 찌그러지지 않을 정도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폭이 좁긴 합니다. 때로는 그게 오 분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어떤 분들은 삼십 분일 수도 있고 한데 오 분씩 운동하고 그러고 나서는 쉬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요, 운동을 할 때 몸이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네. 운동을 하고 나서 쉴 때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
운동은 스트레스를 막 가해서 약간의 손상을 가하는 거고요. 예. 그러고는 쉬는 동안에 몸이 그걸 힐링하는 거죠. 아. 그러면서 몸이 튼튼해지는 거라 오 분 운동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할아버지 같은 연세 드신 분 같은 오 분 걷고 나서 그 다음에 허리에 쿠션 넣고 가만히 누워 계시는 동안에 디스크가 힐링이 일어나는 겁니다.
음. 아, 그렇게 해서 치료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네.
어, 이렇게 운동, 사실은 앞서서 얘기해 주신 방법만 잘 실천해도 네. 정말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 네. 일반인들은 그 운동을 좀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들도 네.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 운동을 하면 통증을 줄일 수 있다라고도 여기는 반면에 또 운동을 하면 또 병을 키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일반인들이 사실 이런 걸 일일이 어, 그 어떤 균형을 맞추기는 참 어렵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좀 이런, 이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은지, 이럴 때는 좀 어떻게 균형을 잡아가는 게 좋은지 궁금합니다.
뭐 전문가한테 진단을 받아보는 것도 종-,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그, 그런 부분을 잘 이, 저 모니터해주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게 바로 통증입니다.
아, 어,
운동을 하는 동안에 아프거나 한 직후에 아프거나 아니면 하고 나서 그 다음 날이라도 아프면 그 운동은 과한 겁니다.
어,
왜냐하면 이 운동에서 아픈 게 대부분은 힘줄이나 인대나 연골 같은 아주 연부 조직들인데요. 이 연부 조직이 손상이 되면 바로 아프지 않는 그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음,
손상은 지금 일어났는데 아프기로는 한 서너 시간 후에 일어난 아픈 것이 손상이 된 부분에 염증이 몰려와야 아프거든요.
네.
네. 교통사고 아주 가볍게 나고 나서 그냥 명함 주고받고 헤어지고 났는데 전혀 아프지 않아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저기 쑤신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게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연부 조직이 손상이 되고 나서는 아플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음,
보통 서너 시간인데 이제 보통 자고 나면 많이 아프죠.
음. 아니, 앞서서도 언급은 해주셨는데, 만약 이렇게 쑤시고 운동을 통해서 좀 뭔가 쑤시고 아프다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은 그걸 운동으로 또 다시 극복하려고 해요.
아, 그렇죠. 운동하고 나서 근육이 막 뭉치면서 또 좋은 통증이 있어요. 그게 지연성 근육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육 운동하고 나면 우리 왜 어릴 때 토끼팀 하고 나면 그 다음 날이나 다음 다음 날 근육 막 뭉치는 그건 좋은 통증입니다.
아, 그건 좋은 통증인 거죠.
예, 그 통증이 있, 있다는 이야기는 이 근육이 곧 클 거란 뜻입니다.
어.
그 두 개를 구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연성 통증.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을 제대로 했을 때 그 근육이 좀 뻐근하고 아픈 거는 그건 도움이 되는 그런 통증인 거고, 그 근육이 클 거라는 얘기인 거고, 그리고 앞서 얘기했듯이 했는데 척추나 몸의 허리나 이런 요통이나 뭔가 이렇게 통증, 그 통증은 이건 그 해서는 안 되는 운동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그 두 개 구분이 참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는 이제 양측성으로 오면 그건 지연성 근육통일 경우가 많습니다.
음, 양쪽으로 오면.
양쪽으로 오면 양쪽 팔을 같이 움직였으니까. 그런데 이제 양쪽 팔 같이 움직여도 두 팔이 다 손상이 되는 경우는 없으니까 한쪽 팔만 아플 경우는 그건 잘못된 통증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한 이, 삼 일 더 기다려보면 지연성 근육통은 한 삼 일쯤 지나면서 좋아지는데 이 관절이나 척추가 손상된 통증은 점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 그리고 이제 운동 이제 막 시작하는 네.
지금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분들, 이제 막 이제 안 하다가 뭐 열 번, 열두 번 이렇게 하, 하지 않습니까?
네네.
힘들어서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옆에서 그 힘든 순간부터가 운동 효과가 나타나는 시작점이라고 더 이거 해야 된다고 부추기거든요. 이거 맞는 말입니까?
그 부분은 사실은 그 연령대하고 좀 상관이 있는데요.
음.
청소년기나 이십 대 이런 친구들은 아프기 시작할 때부터 막 더 시켜도 다 받아냅니다.
어,
오히려 더 튼튼해지죠.
네.
근데 이제 마흔, 뭐 오십 혹은 뭐 더 연세 드신 분들은 그걸 넘어가는 순간 손상이 오기 시작합니다.
어.
그 이유가 우리 몸에 있는 근육하고 뼈하고 연골을 이렇게 같이 보고 있으면요. 근육뼈는 굉장히 나이가 들어도 튼튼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연골이나 힘줄은 삼십만 넘어, 서른만 넘어가면 점점 더 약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이나 뼈는 강한데 연골이나 힘줄은 그 강한데 치이는 거죠.
어.
그래서 한 마흔이 넘어가면 운동해서 힘들면 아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 다시 하, 뭐 이렇게 하는 게 현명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운동 중에 본인이 무리다 싶으면 멈춰야 한다.
네네네.
어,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운동 중에 아, 이거는 워닝, 그러니까 위험 신호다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정리가 가능할까요?
그게 사실은 아주 쉽지 않지만요. 당장 뭐 운동하다가 아프면 그건 그만해.
음, 당장 아프면 그러면 그만둬야 되는 거고.
예, 아프면 예.
그리고 요즘에 또 가정에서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기구들이 많던데요. 이럴 때 좀 조심해야 할 부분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 가정의 운동기구를 이제 음. 사다 놓으면 자리도 차리, 차지하고, 예, 그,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 운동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고 나서 기구를 네.
자리 차지하고.
구입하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음.
대부분 뭐 빨래거리로 쓰이고 있는 걸 많이 봅니다만.
아, 맞아요. 빨래 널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운동에 익숙해지고 습관이 됐을 때 이제 집에다가 좀, 어, 놔두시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요, 뒤로 걷는 게 좋다. 네. 그리고 나무에 등을 대고 치는 동작이 좋다. 어, 이런 분들 저도 봤어요. 그리고 네. 특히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런 방법들이 좋다고 얘기하던데요.
네. 네. 말, 저도 많이 뵀습니다.
음.
뒤로 걷는 분들 많이 뵀는데요. 그, 그런 연구가 있습니다. 뒤로 걸을 때랑 네. 앞으로 똑바로 걸을 때랑 사용되는 근육이나 패턴이 다른가 해서 본 연구가 있어요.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어,
뒤로 걸어도 앞으로 걷는 거랑 거의 근육의 사용이 똑같기 때문에 굳이 넘어지거나 뒤에서 뭐 트럭이 달려올 수도 있는데 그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어, 어.
나무에 치시는 분들도 자주 뵀는데 뭐 어릴 때부터 계속 치셨다면 뭐 치셔도 되지만 연세 드셔서 새로 치시기 시작하면요. 그게 그 뼈가 약한 상태에서 치면 뼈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골다공증 있는 분들은.
예.
예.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오늘 교수님 답변이요. 너무, 어, 이렇게 정보도 주시면서 이렇게 웃음을 주시니까, 어, 웃음을 주체할 수가 없네요. 어, 그러면 이제 일상에서 척추관절을 위한 운동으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걷기. 삼십 분 이상 걷기. 삼십 분 혹은 그 이상. 그 다음에 이제 스쿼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반 정도만 살짝 앉는 스쿼트 하시고, 그 다음에 플랭크라고 이렇게 엎드려 뻗쳐 있는 그런 자세가 있습니다. 혹은 엎드려 뻗쳐서 팔굽혀 펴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종아리 근육 강화하는 뒤꿈치 들기, 거기서 하나 빠지는 게 뭔가 하면 이 활배근 근육 강화가 참 어렵습니다.
음.
살려면은 이 철봉에서 이렇게 턱걸이 같은 걸 해야 되는데 턱걸이가 집에 없는 경우도 있고 해서 제가 최근에 하나 개발한 것은요.
예.
난간 잡아당기기라고 아. 계단 난간 같은 걸 잡고 이렇게 서서 이렇게 활배근을 잡아당기는 운동을 하면 좋은데,
그 난간이 고정돼 있으니까 그 난간에다가 팔을 갖다가 당기는 건가요?
예, 팔을 이렇게 당기는 거죠.
아, 마치 이렇게 노젓듯이, 노젓듯이 난간을 잡고서 당기면 자기 몸이 움직, 움직이는 거죠.
아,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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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아,
그러면서 활배근이 자극이 되는 것이죠. 그 네 가지만 하시면 저는 뭐 백 살까지 아주 건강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 삼육오 설 특집 습관이 건강이다. 운동과 올바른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 듣고 있습니다.